박용규
이영실의 쉰네 번째 성경읽기
아가서 육 장, 칠 장, 팔 장까지.
입니다.
육 장. 여자들 가운데에서 어여쁜 자야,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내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 도다.
내 사랑아, 너는 다르사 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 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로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떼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구나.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포도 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자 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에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무나.
칠 장. 귀한 자의 딸아, 산을 신은 네 발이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꿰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람빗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야, 자는 자의 입을 저는 자는 자의 <laughs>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팔 장. 네가 내 어머니의 젖을 먹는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에 입을 맞춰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너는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았으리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 바알하몬의 포도원이 있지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는 이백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다라.
아멘.
아멘.
그리고.